열한 시 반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 출발.
어, 내려. <laughs> 내려, 내려. <laughs> 따란, 따따라라라. 가자. <laughs> 가자.
갑니다.
자, 갑니다. 출발. 아, 문 닫아줘야지. Yes. 아, 오셨어요? 네, 저 오늘 브이로그. <laughs>
그래도 좋은 사람이란 건 알고 있는데 또 좋은 사람이 좋은 분들과 함께 뜻을 나- 맞춰서 이곳에 왔다는 것 자체가 요즘 어, 세상을 보면은 참 귀한 인연이고 일이고 한 것 같아요.
경청, 경청. <laughs> 아, 위험하다. 여기 뭐 안전 뭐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잘.
자, 자, 세 번째 우리 막내.
올.
어, 진짜.
아, 지게가 저 안으로 가도 돼요. 더 안으로 두 번 움직여야 되잖아요.
어, 에스텔 막내 이런 거 해봤어? <laughs> 머리도 안 보고.
공주님이셔가지고.
아, 여기 에스텔 공주님하고 탑 공주님 아주 다 보이셨네. 다 가리니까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아정쌤. 아하. <laughs>
부산 여자입니다.
부산 여자.
꽝싸이가.
은지씨, 첫 번째 연탄봉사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 생각보다 연탄이 되게 무겁네요.
무거워?
네, 생각보다.
아, 여덟 개도 안 들어왔는데 뭘 무거워. 빨리 여덟 개 들어.
아니, 사진에서 본 것처럼 저기 생각보다 무겁네요.
그래, 엄청 무거워, 생각보다.
네.
우리 이거, 야, 여기 내려막길이지. 언덕을 갔다고.
어.
은정쌤 첫 번째 봉사 소감이 어떠세요?
아, 상당히 지금 뿌듯합니다.
<laughs> 뿌듯해요?
네.
어, 저기, 여기가 저희가 다녔던 데 중에 제일 좀 열악한 것 같아.
아, 정말요?
그, 언니는 아파트 살잖아. 아, 아, 뗐었어요?
근데 어릴 때 연탄 때였으니까. 네.
아, 오케이. 출발.
그 옛날 생각나고.
아, 그래요? <laughs> 너 연투하게만 살다가 어때? <laughs> 너 진짜 봉사하는 마음으로 봉사해야 돼. 아, 물론 뭐 지금 비교를 하면서 얘기하는 가. <laughs> 드디어 나타났다, 일곱 개. 야, 또 땀 한 방울 흘리려고.
차가 왔다 갔다 해서 위험합니다. 이렇게 도로 한복판에 지금 이렇게 연탄이 있어가지고. 괜찮으세요? 여기는 냄새가 많이 납니다. <laughs> 여덟 개 금자 최초. 어, 됐나요? 어.
됩니다. 출발.
인가봐. 시위하던 데인가봐.
어, 반... 그러네. 색칠개발.
저기 언니 한번 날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동갑내 동갑 동갑내기의 극과 극. 아, 마지막.
어떻게
야, 진짜 김.
너무 커요.
야, 진짜 김채리가 진짜 또라이야. 그러니까. 진짜. 아! 안녕. 안녕.
해치지 않아요.
아, 둘이 진짜 레전드다.
진짜 귀여워.
다리 다리.
근데 진짜 정말 가늘어 보여.
야, 손 마세요.
가늘어 보여.
둘 다, 둘 다 됐어요?
아, 주선정 나 미치겠네. 아.
와, 너무 더워.
한 개 맞다 저거.